죽습니다.
죽을게요. 하프.
Die, 콜. 아싸!
체크.
받아요.
가보.
구땡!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하프.
콜.
받아보죠. 콜.
하프. 받아요.
콜.
콜. 죽을게요.
아우! 체크.
받습니다.
받아보죠.
콜. 일곱 끝.
삼땡.
4땡.
여섯 끝.
땡값 너무 맛있고. 하프. 죽을게요.
달려요, 달려. 하프.
Die.
콜.
하프. 받아요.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올인.
Die, 콜.
가보.
가보. 큰 판에서 한바탕 놀아볼까요?
왔다, 왔다.
아우! 다섯 끝.
빙상공땡.
땡은 못 이기겠네요.
Die. 죽을게요.
달려요, 달려.
받습니다.
떴다! 달려요, 달려. 하프.
Die.
승부다! 콜, 알리, 장땡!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Die.
받아보죠.
체크.
가자!
Die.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하프.
받아요.
받아요.
콜.
달려요, 달려.
콜.
죽을게요.
콜.
받습니다.
죽어요.
아우! Die.
기본입니다.
콜.
일곱 끝.
가보.
제가 졌습니다.
하프.
Die.
콜.
달려요, 달려.
Die.
콜.
받아요.
한 번 넘기고 받아요.
콜.
가보.
일곱 끝.
아이고 눈부셔라. 광땡! 어젯밤 꿈에 광을 좀 봤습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빙.
하프.
콜.
받아요.
받습니다. 체크.
Die.
콜.
콜.
여섯 끝.
가보.
일곱 끝.
아주 좋구만. 하프.
받아요.
Die.
콜.
받아요.
Die.
죽을게요.
Die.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하프.
받아보죠.
콜.
받아요.
콜.
아우! 쿼터.
죽을게요.
죽어요.
Die.
죽습니다.
대체 뭔 패를 들었길래.
하프.
좀 더 올릴게요.
받아요.
콜.
Die.
콜. 아우. 한 번 넘기고.
콜.
받아요.
콜. 암행어사.
여섯 끝.
일곱 끝.
두 끝. 아, 아깝네.
내가 뭐 들었게?
받아요.
죽습니다.
하프.
콜.
죽을게요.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내가 뭐 들었게?
콜. 달려요, 달려.
콜.
받아요.
알리.
구빙 팔땡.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달려요, 달려.
콜.
콜.
받아요.
좀 더 올립니다.
콜.
받아보죠.
받아요.
받아요. 아우. 체크.
죽을게요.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쿼터.
콜. 여덟 끝.
여섯 끝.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달려요, 달려.
콜.
죽을게요.
받아요.
받습니다.
체크.
콜.
받아요.
콜.
두 끝.
여섯 끝.
다섯 끝.
가보.
다음 판을 노려야지.
Die.
하프.
Die.
하프.
하프. 받아요.
하프.
받아요. 콜. 아싸! 체크.
어쩌실래요?
콜. 콜. 일곱 끝.
한 끝.
1등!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Die.
기본입니다.
콜.
받아보죠.
내가 뭐 들었게?
받습니다.
Die.
Die.
받습니다.
콜.
다섯 끝.
일곱 끝.
이렇게도 이기시는군요.
하프.
받아요.
Die.
받아요.
받아보죠.
아우.
체크.
콜. 콜.
콜.
여섯 끝.
여덟 끝, 네 끝.
일곱 끝.
헤헤, 짜릿한 한 끗 차이. 하프.
조금만 놀다
죽습니다.
달려요, 달려.
갈게요.
죽을게요.
받아요. 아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뭔 패를 들었길래. 하프.
Die.
Die.
콜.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달려요, 달려. 받아요.
받아요.
죽습니다.
팔땡. 세륙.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하프.
Die.
콜.
받아요.
콜.
체크. 아우.
콜.
콜.
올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어요.
축하드리고요.
하프.
받아요.
받아보죠.
받아요.
콜.
좀 더 올립니다.
아우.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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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않고 이겼습니다. Die.
달려요, 달려.
죽을게요.
죽어요.
받아요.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체크. 받아요.
가보. 이번 판이 진짜 승부입니다.
체크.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받아보죠.
콜.
받아요. 한 끝.
죽습니다.
가보.
일곱 끝.
세륙. 헤헤, 또 이겼네. Die.
빙.
콜.
받아보죠.
내가 뭐 들었게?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을게요. 축하드리고요.
하프.
받아요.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보죠.
콜.
받아요. 아우.
내가 뭐 들었게?
Die.
좀 더 올립니다.
죽을게요.
받아요. 장빙.
일삼광땡 보이십니까?
우와.
Die.
달려요, 달려.
하프.
Die. 콜.
뭐지 양반들 유다 모였네.
체크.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Die.
아이,
빙.
콜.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콜.
콜. 독사.
일곱 끝.
다섯 끝. 헤헤, 또 이겼네. 달려요, 달려.
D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보죠.
고,
아우. 체크.
Die.
받고, 두 끝,
일곱 끝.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달려요, 달려.
죽습니다.
하프.
Die.
죽고.
콜. 아우. 체크. 콜. 여섯 끝. 두 끝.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하프.
죽습니다.
콜.
콜,
콜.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한번 넘기고
받아요.
콜,
다이.
가보 다섯 끝.
일곱 끝.
<laughs> 또 이겼네. 하프.
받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받아보죠.
죽고.
아우. 다이.
삥. 여덟 끝.
콜, 구사.
이번 판이 진짜 승부입니다.
간만 보죠.
받고.
죽습니다.
받아요.
일곱 끝.
다섯 끝.
여덟 끝. 하프.
콜,
콜.
받아요.
다이.
아우. 한 번 넘기고.
다이,
쿼터.
콜. 콜. 땡잡이.
구빙.
여섯 끝.
조금만 놀다 갈게요.
아이고, 졌다.
하프.
받아요.
받아요.
다이.
하프,
받고.
받아요.
받아요.
아우.
책.
콜.
받아요.
다이,
두 끝.
망통.
가보. <laughs> 재밌다. 다이.
달려요, 달려.
다이,
다이.
콜.
쿼터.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받아요.
장사, 세륙. 아이고, 졌다. 달려요, 달려.
다이.
받고.
받아요.
내가 뭐 들었게?
콜.
받고.
받아요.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한번 넘기고.
콜.
콜.
죽어요.
여섯 끝.
내 끝.
가보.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